여기 문에 트와이스 로고 있어요. 저희 방. 진짜 좀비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이 세트장?
아니면 방법은 카메라 잠깐 봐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한번 바꿔잖아요. 이렇게 내가 해줄게. 내가 또 한 섹시 하지. 뭐야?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있는 거잖아. 내가 너무 예쁘죠? 하늘, 차, 내가 너무 예쁘죠? 하고 나 때문에 힘들죠? 여기까지 와야지. 왜 그래? 내가 너무 예쁘죠? 나 때문에 하면서 이거를 나 때문에 나 힘들죠? 이렇게 나오면 되잖아. 언니부터 해줘. 언니부터 해줘. 나온다 이제.
언제 하니까 또 뭔가 느낌 나요.
지효의 카메라. 짠짠짠 역광이야. 아, 이쁘다. 우리 요다는 뭘 먹고 이렇게 이쁜 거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미나리.
부자예요.
오, 화려한데? 장난 아니다.
여기는 다크한데 여기는 화려해요.
그렇게. 머리가 바뀌었네요?
안녕하세요. 네, 바로 어제. 뜨끈뜨끈한 바로 어제.
신상이네요.
예, 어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앨범 자켓 찍고.
오늘 좀 이쪽으로 가볼까요?
예.
자, 어떤 색상인가요? 한번 소개해 주시죠.
예. 예, 바로 정연 언니가 태극기라고 불렸는데. <laughs> 아, 장난이고요.
예, 그 전에는 정연이가 태극기라고 많이 놀렸잖아요. 자, 이번에 정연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무슨 색 같나요?
네. 네, 언니가 소개해줘요.
네?
네, 이번에는 어떤 색상인지. 저번엔 태극기였다면 이번 뮤비 컬러는 어떤 색상인 것 같은지.
네. 이번 컬러는 뭔가 좀 다 같이 모여서
좀 이렇게 해서.
자체.
마이쮸?
아, 그렇게 귀여운 거 말고.
그러면요? <laughs> 그러면요?
<laughs>
그러면요? 그러면 뭐 해야 돼? <laughs> 귀여운 거 말고?
웃긴 거.
웃긴 거? 웃긴 거 뭐야? 약간 지금 배고프니까 먹는 걸로.
재밌는 거. 응.
먹는 걸로?
네.
먹는 거 뭔 색깔 있어, 이거 뭐야?
약간 저희가 좀비 컨셉이니까 그럼 무서운 걸로.
그런 거?
무서워?
아니면 귀여운 걸로. 아니면 우리 노래가 밝은 거니까 밝은 걸로.
근데 다현아, 너 입술이 되게 빨갛다, 오늘.
저는 밝은 거 쓰니까 좀 밝게 했거든요.
오늘 김다현이 레드립을 하라니, 이 고등학생.
그러니까.
언니 목소리 왜 그래요? <laughs> 갑자기.
지금 마이쭈밖에 생각이 안 나.
나 너무 피곤해. 어?
마이쭈밖에 생각이 안 나.
그래, 알았어.
어. 뭐 너는 뭐가 생각나?
나?
응.
마이쭈. <laughs> 다 같이. 이제 끌 거야. 나 한 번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카메라를 대고 반말하는 거.
그러면 혼자.
알았어.
안녕? 난 지효야. 이제 안녕? 난 갈 거야.
왜 저래?
혼자 독점샷.
빨리.
제스처에 맞추고 있습니다.
하고
빛나
낮은 신발 신어도
낮은 신발 신어도 같이 지는 high.
나도 그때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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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뭔가 그것도 아무도 엄청 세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않아?
같이는 high. Oh.
저 환자예요. 환자 1, 환자 2, 환자 3. 이거 진짜 무섭지 않아? 아닌데. 내가 더 무섭지 않아? 주사 맞을 시간입니다. 난 아니. 뭐라고? 투표? 뼈라고? 이게 제가 너무 많이 다이어트를 해서 너무 말라서 이렇게 되어버렸어요. 아, 저 이거 있어요, 여기. 그 러브. 러브요? 어. 너도 러브야? 러브예요.
아니, 처음에 제가 입을 이렇게 했었잖아요. 여기에 벌레 오는 거예요. 근데 움직이면 안 돼 이러고, 근데 여기에 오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로
아, 모르겠어.
연습해봐, 연습.
네, 다시 애들이 그냥 나머지 애들 세 명 여기 있으면 딱 맞춰.
같은 기분
미나, 미나, 쯔위, 사나 이렇게.
그치, 그렇게 해야 돼. 나연 언니가
쯔위, 사나.
내가 좀비야. 너 좀비 아니야?
나 해수 좀비야.
안녕하세요.
따라따라. 아, 집이 너무 좋아요.
벌레가 많고
집이 너무 예뻐. 이거
BTS야.
Oh my god.
저희 집입니다.
트와이스.
자기만 살겠다고
지금 마스크 한 거예요? 대박. 소희 언니 이렇게.
좋아.
날 가지고 매일 가만 안 두죠. 내가 너무 예쁘죠. 나 때문에 다 힘들죠. 어디 걷고 있어도 빨간 바닥인 거죠. 카펫 같은 기분 모두 쳐다보죠. 어머님이 누구냐고 시선하게만 걸어도 아무 느낌이 안 들죠. 누군가 빠져나가고 싶어 잘 들어요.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알게 해주는 사랑 기다리고 있는 걸 얼마가 돼도 기다리고 싶어. I just wanna fall in love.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날 봐, 한번 지나치고 눈을 돌려 헛다고. 좋아. 걸어도 항상 빛나. 하지만 내가 제일 빛나. 나는 신발 신어도 거칠은 하이. 머릿속에 누가 시작하기 싫어. 쉽지 않은 여자 그게 나인걸. 우아하게.